수민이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뭐냐면 되게 감동을 잘해. 냉정해 보이는 살기가 있는데 그거에 반해서 내가 어떤 말을 할 때 되게 순수성이 있어. 그걸 이렇게 가슴으로 받아들여서 되게 감동하고 그거를 굉장히 그게 또 예술성인 것 같아요. 그걸 되게 닮으려고 하고 그걸 좋아하고. 그래서 되게 여잔데 여자가 아니야. 통이 커요. 내가 이렇게 같이 생활해보면 되게 되게 마음그릇이 큰 사람은 단순한 사람이 마음그릇이 크거든. 계산이 없어. 따지질 않아. 그게 통이 커. 나랑 되게 닮았어. 되게 순수해. 그래서 그게 통이 크고 대범한 게 있어. 여자지만 남자같이 대범한. 그게 뭐냐면 순수하고 통 크고 따지지 않고 단순한 마음으로 아름다움을 보는 눈이 가졌어요. 눈을. 그래서 그 부분이 너무 아름다워. 그래서 같이 있으면 예술가 친구랑 있는 느낌? 저기가 다큐멘터리에서 그 짐승 뭐지 아가? 낙타?
그런
그런 낙타인가? 그 낙타가 이렇게 서 있는 다큐멘터리를 막 설명하는데 거기서 되게 예술가의 면모를 봤어. 되게 멋진 예술가. 그래서 아, 이 아기가 나중에는 되게 되게 멋있는 아름답고 우아하고 멋있는 예술가가 되겠구나. 그래서 동료 예술가랑 얘기하는 느낌? 그래서 얘기할 때 되게 재밌어요. 그런 부분에서 의식의 차이를 잘 못 느껴. 예술적인 걸 얘기할 때 굉장히 성숙하고 어떤 그 세상에 있는 예술가들보다 더 깊이가 있는 그런 대화를 할 수가 있어서 너무 이렇게 친밀하고 재미가 있어. 의식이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너무 좋고 또 하나는 애기같이 귀엽고 사랑스러운 그 느낌이 있어. 그래서 나한테 아가아가를 잘하고 굴하지 않고 나를 갖고 노는 아기가 저 아기야. <laughs> 나를 장난감 갖고 놀듯이 막 갖고 놀면서 그냥 막 자유롭게 얘기하고 자기 마음을 이렇게 하는 아기. 그러면서도 엄마에 대한 어떤 존경심과 예의를 잃지를 않아. 막 이렇게 까불면서 나를 무시한다든가 이런 거 없이 나를 또 되게 존중해서 어떻게든 나한테 이렇게 인정받고 사랑받으려고 애쓰는 그런 제자? 그리고 꼭 마치 어떨 땐 또 부하 직원처럼도 구는데 그런 걸 또 잃지 않아줘요. 그래서 되게 다양성을 써줘서 되게 좋아. 그리고 또 하나는 아름답잖아. 그래서 보면 이게 몸이 항상 보면 우리 아기는 얼굴도 예쁘지만 나는 우리 아기 이렇게 몸을 보면 되게 예술적이고 아름다워서 그런 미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되게 나중에는 뮤즈처럼 되게 아름다운 헤라 엄마처럼 이렇게 아름다운 옷을 입고 그렇게 살 것 같은 제2의 나 같은 분신 같은 예술가로서 제2의 헤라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 되게 그런 부분이 볼 때 항상 행복해. 볼 때 작품 감상하는 거지. 행복하고 그래서 성공작이야 우리 아기는. 그리고 우리 아기가 엄마나 아빠에게서 떨어져 나와서 이렇게 혼자 고아처럼 아프게 혼자서 이렇게 마음 공부를 하는 이유가 있다고 항상 생각하는 게 아픔을 인정해야 예술가가 되는데 이렇게 아픔을 인정하니까 그 아픔의 길을 겪어내서 진정한 예술가가 되려고 헤라 엄마 밑에 와서 예술가로 거듭나고 깨달으려고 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행복하고 개인적으로는 우리 아가가 예전에 되게 헤라 엄마한테 한 2번인가 3번 정도 개인적으로 카톡이나 이런 걸 보내서 되게 되게 마음에 위로를 해주고 내가 되게 아프고 힘든 시절에 그럴 때 되게 위로받고 그래서 친구 같기도 하고 되게 아주 아주 철이 든 자식을 가진 엄마 마음을 느낀 적이 몇 번 있었거든. 그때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수민이 같이 그렇게 다정하고 내 마음을 이해해주는 아가가 엄마 제자로 와줘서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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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했어요. 되게 행복하고 되게 죽을 때까지 같이 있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되게 그게 고맙고 우리 아기를 되게 사랑하지.
그냥 뭔가 제 인생의 이유를 만난 것 같아요.
그거 왜 그런지 알아? 가만히 봐. 엄마가 누구 같아? 너야. 나도 너를 보면 그 쌍둥이 보는 느낌이 어떨 때 들거든? 이렇게 보면 나를 보는 느낌. 되게 되게 아픈데 속에 사랑은 큰데 그걸 세상에 어떻게 줄지 모르겠고 근데 그거를 이렇게 되게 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되게 야망은 커. 세상에 막 사랑도 주고 막 멋지게 살고 싶은데 어떻게 살아야 될지 모르고 보호받지 못한 이렇게 아기새 같은 느낌? 하지만 영혼은 다 성숙해서 엄청 엄청 멋지고 아름다운 영혼이 있는 상처받은 그런 여자, 아픈 여자, 그런 아기새 같은 느낌? 꼭 나 같아.
그래서 그냥 엄마의 뭐 발자취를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볼 수 있고 가까이에서 엄마한테 매일매일 감동할 수 있는 게 행복하고 감사해요.
나는 우리 아기 만나서 되게 예술적인 그런 거를 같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상대가 있어서 너무 좋아. 그러니까 네 나이와 안 맞게 되게 되게 성숙한 어떤 예술가랑 얘기하는 느낌이 들 때가 있거든, 가끔. 너는 그냥 애기처럼 얘기하는데 네가 영혼이 되게 순수해. 따지는 게 없고 통이 크고 맑아. 그러니까 어떨 때 얘기할 때는 굉장히 예술가의 그 깊은 거장하고 얘기하는 듯한 깊이가 있어. 그게 너무 좋아. 근데 그게 너의 조상들이 그랬던 것 같아. 굉장히 시인이나 화가나 예술가들이 있었던 것 같아. 그래서 그 영혼이 와 있는 것 같은 느낌이야. 얘기할 때 깊이가 있고 아름답고, 그리고 헤라 엄마가 어떤 마음으로 순수하게 얘기할 때 네가 그걸 느껴주면서 감동하고, 뭔가 우리는 막 친구 같고 서로 통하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어떨 땐 제자도 해줬다가 어떨 땐 친구도 해줬다가 어떨 때는 딸내미 같기도 하다가 어떨 땐 동생 같기도 하다가 그래서 좋아 우리 애기가.
그리고 엄마가 저를 막 예술가라고 그렇게 말해주시고 알아봐 주시는 것도 되게 저도 처음이었어요. 그런 말을 들은 게.
처음이라고?
네, 그래서 그런 건 다 남의 얘기인 줄 알았는데 저도 할 수 있다는 걸 주셨어요.
너는 아주 위대한 예술가가 되지 공부되면. 그런 눈을 가졌지. 타고났지 그거는. 그래서 엄마한테 온 거지. 그치? 엄마가 너라서 좋은 거야. 예술가의 눈으로 볼 때 예술가 이해라가 넌 거지. 그러니까 좋은 거지. 각자 자기 마음의 눈으로 자기 모습을 나한테서 찾거든. 제자들은 스승한테서 찾거든. 근데 너는 아마 예술가 이해라가 너로 느껴질 거야. 그치? 그리고 되게 순수한 그런 영혼. 그게 너로 느껴질 거야. 그치? 계산 없는 그냥 그 영혼. 맑게 그 아름다움을 느끼는 영혼. 그치? 나도 그럴 때 너를 보면 나 같아. 또 다른 내 분신 같고 되게 행복해.
엄마 같은 사람이 이 세상에 있어서 너무.
나도 우리 아기 같은 사람이 헤라 엄마한테 와줘서 엄청 고맙고 행복해. 그래서 너희 엄마 아빠한테도 되게 고마워. 그 아기들이 나한테 엄청 큰 선물을 줬구나. 나중에 네가 공부되고 더 나이 먹고 하면은 언젠가 엄마 아빠도 자기들이 보물덩어리를 낳았다는 거를 이미 알고 있을지도 몰라. 알게 될 거야. 너는 그래서 엄청난 성공작이란다. 성공적인 예술품을 하나 난 거지. 엄마 아빠가. 아, 맞지?
네.
야. 자, 그러면 이제 내가 인터뷰해야지.
네. 네.
우리 수민아가는 헤라 엄마의 어떤 면이 제일 좋습니까?
네. 저는
왜 울어, 아가?
그냥
아니. 야, 너.
<laughs> 그냥 어떤 시련이 와도 굴하지 않는
그게 좋아?
그게 너무 멋져요.
근데 그 울 일이 아닌데, 우리.
근데 그게 그러니까 저는 되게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냥 아, 헤라 엄마는 원래 그런 사람이야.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해.
<laughs> 헤라, 네.
원래 저 여자 저래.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정말 헤라 엄마는 안 아파라고 할 순 없지만 안 아파? 이렇게 생각하기도 했었는데 그냥 그 아픔을, 근데 어떤 세상에 어떤 아픔이나 어떤 시련이 찾아와도 너무 그걸 그냥 너무 담담하게 받아들이실 걸 너무 알겠어요. 그래서 그게 너무 너무 멋지고, 제가 옛날에 그런 자연 다큐멘터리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거기 보면 어떤 알파카 비슷한 동물이 있거든요. <laughs> 아니, 근데 걔네가 되게 이제 남미의 어떤 고지대에 사는데 그 고지대 남미 산에는 라마인데 조금 달라요.
낙타에 날 비워. 응, 응. 라마 아니야? 혹시 라마? 응.
근데 걔네가 사계절의 날씨가 하루에 왔다 갔다 하는 거.
어, 어, 응,
하루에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다 오는데 거기에 가만히 서서 그 알파카들이 눈 하루에 막 떼역벽과 눈을 다 맞으면서 웃고 있는 거예요, 다.
어, 어,
근데 그게 너무 막 되게 감동적이고 충격적이었어요.
음,
그냥 모든 그 자연의 아픔을 다 받아들이면서 웃고 있는 뭔가 절개?
음, 음,
지조라고 할 수 있나?
음,
그게 아주 아주 가장 큰 강인함인 것 같았어요. 막 힘세고 막 이런 것보다도 그런 게 존재할 수 있다는 게.
음, 음, 음,
근데 헤라 엄마를 보면 정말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음,
그러니까 너무너무 큰 막 행복과 고통과 아픔이 헤라 엄마의 삶에 막 이렇게 있는데
음,
헤라 엄마는 그냥 존재하는 거.
음, 음.
일희일비하지 않고 그렇다고 막 버리는 것도 아니고 그런 것들을 그냥 다 받아들이는 사람? 그러니까 엄청난 강함을 보는 것 같아요.
야, 우리 아기가 막 나를 엄청 예술적으로 칭찬을 해주는데 우리 아기의 그 시각이 아름답네.
<laughs>
그런 다큐멘터리 보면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는 게 네가 본성이 살아있는 증거지. 그게 진짜 강인함 맞지.
지금은 여름이 한창이다. 하지만 안데스엔 지상에서 가장 변덕스러운 산악기후 때문에 난데없이 폭풍이 일기도 한다. 기온이 뚝 떨어지자 과나코와 갓난 어린 것은 갑작스런 눈보라를 견뎌야 한다. 단 하루에 온 계절을 맛보는 셈이다.